오늘도 집 들어가기 전에 호떡으로 마무리해야지. 호떡을 하루라도 안 먹으면 뭔가 허전하다니까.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 왔어요.
어서오세요.
어? 아저씨 어디 가셨어요?
아, 여기 전 사장님이요? 그분이 교통사고를 당하시는 바람에 오늘부터 제가 이곳에서 장사하게 됐어요.
아이고 어떡해. 많이 다치셨나 보네요.
저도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제가 여기 단골이었거든요. 아저씨랑 정 많이 들었는데 아쉽네요. 호떡 하나 주시겠어요?
네, 금방 만들어드릴게요. 다 됐습니다.
사장님, 호떡에 찍혀있는 이 숫자는 뭐예요?
손님에게 행운을 주는 숫자예요. 다른 호떡 가게랑 차별화를 두려고 호떡에 행운이 담긴 숫자를 찍어드리고 있어요. 저만의 장사 비법이죠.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왜 하필 19지? 동그라미에 19가 찍혀있으니까 19금 마크 같잖아. 뇸뇸뇸뇸. 맛있어. 겉은 바삭하고 속은 달콤하고 고소한 게 씹히는 걸 보니까 안에 견과류도 넣으셨네. 사장님, 호떡 맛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입맛에 맞다고 하시니 다행이네요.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올게요. 오늘 내가 일하는 동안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뉴스 좀 볼까? 어? 자전거 타던 19세 고등학생 유치원 차량과 충돌? 오늘따라 19라는 숫자가 눈에 띄네. 오늘도 호떡 먹어야지. 사장님, 저 오늘도 왔어요. 호떡 하나 주세요.
네, 잠시만요. 다 됐습니다.
4? 오늘은 4번이네요. 이 숫자 행운의 숫자가 아니라 오늘 몇 번째 손님인지 호떡에 체크하시는 거 아니야? 근데 왜 하필 재수없게 사람? 잘 먹겠습니다. 뇸뇸뇸뇸. 안녕히 계세요. 아, 뭐야. 요즘 아파아파 바이러스가 유행이라더니 벌써 네 번째 확진자가 나왔잖아. 조심해야겠다. 그런데 이것도 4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자꾸 호떡에 찍힌 숫자랑 겹쳐. 그냥 우연이겠지? 잠이나 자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호떡 하나 주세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어요?
뭐 직장인이 그렇죠. 사장님 근데요, 호떡에 찍힌 숫자가 좀 신기하더라고요.
신기하다뇨? 무슨 일 있었나요?
그제 19가 찍힌 호떡을 먹었잖아요. 그런데 그날 밤 뉴스에서 19세 고등학생이 사고를 당했다는 기사를 봤어요. 그리고 어제는 4가 찍힌 호떡을 먹었는데요. 어젯밤에 아파아파 바이러스 네 번째 확진자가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지 뭐예요?
진짜요? 정말 신기하네요.
그냥 우연이겠죠?
제가 호떡에 찍어드리는 숫자는 손님께 행운을 주기 위한 숫자일 뿐이에요. 자, 오늘은 어떤 숫자가 찍혔는지 확인해보세요.
오늘은 10이네요. 잘 먹겠습니다. 뇸뇸뇸뇸. 안녕히 계세요. 뭐야? 대학생들 탄 통학버스 승용차 추돌 사고, 대학생 10명 부상? 또 호떡에 찍힌 숫자랑 관련된 사고잖아. 우연이 아닌가? 기사 한번 읽어보자. 오늘 오전 8시경 한국대학교 학생들을 태운 통학버스가. 한국대학교? 한국대학교면 내가 졸업한 곳인데? 설마 어제랑 그제 뉴스 기사도 확인해봐야겠다. 자전거 타던 19세 고등학생 유치원 차량과 충돌. 오늘 묘안시 천재고등학교 인근에서. 천재고등학교? 천재고등학교도 내가 졸업한 곳이야. 군부대에서 신종독감 아파아파 바이러스 네 번째 확진자 발생. 오늘 공포부대에서. 공포부대? 공포부대도 내가 전역한 부대인데? 이거 뭐야? 3일 동안 일어난 사건들이 다 나랑 관련이 있어. 진짜 우연인가? 내일 호떡 먹고도 또 이런 사건이 생기면 사장님한테 말해야겠다. 사장님, 호떡 하나 주세요.
네. 오늘은 무슨 일 있으셨나봐요? 기분이 안 좋아 보이세요.
뭐 그런 일이 좀 있어요.
오늘도 손님을 위한 행운의 숫자를 찍어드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어? 오늘은 숫자가 좀 크네요. 오늘도 33과 관련된 사고가 일어나 있진 않겠지? 잘 먹겠습니다. 뇸뇸뇸뇸. 말도 안 돼! 이게 다 우연이 아니었어. 묘안시 자동차 부품 제조 공장에서 화재 발생, 33명 부상? 오늘 오후 묘안시 자동차 부품 제조 공장인 열일공장에서. 열일공장이면 내가 대학교 졸업하고 처음 취직했던 곳이야. 요 며칠 일어난 사건들이 다 나를 향하고 있는 것 같아. 호떡에 찍힌 숫자 뭔가 있는 게 분명해.
어서오세요. 오늘도 오셨네요. 호떡 하나 드릴까요?
사장님, 호떡에 찍어주시는 숫자 도대체 뭐예요? 여기서 호떡을 먹고 나면 호떡에 찍힌 숫자와 관련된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요. 그리고 그 사건들이 다 저와 연관되어 있다고요.
어머, 그런 일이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호떡에 찍어드리는 숫자는 그냥 행운의 숫자일 뿐이에요. 다른 의미는 없답니다.
행운이 아니라 저주의 숫자라고요. 이제는 무서워요. 저 때문에 또 사건이 터질까봐요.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대신 이번엔 특급 행운 숫자로 찍어드렸으니까 손님에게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2025? 2025면 나이는 아니겠고 2025번째로 누가 감염되나? 아니면 2025명이 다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대참사잖아. 그런데 이전 숫자들이랑 다르게 2025를 보자마자 알 수 없는 불안감 같은 게 계속 들어. 갑자기 숫자 단위가 커져서 그런가? 아니야. 2025가 굉장히 낯이 익어. 뭐지? 분명 2025에 뭔가 있어. 근데 기억이 안 나. 사장님, 2025라는 숫자가 왜 이렇게 낯이 익죠?
글쎄요, 저는 그저 손님에게 맞는 행운의 숫자를 찍어드렸을 뿐이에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결국 아무 소득 없이 2025가 찍힌 호떡만 얻었네. 그런데 왜 이 호떡은 이전 호떡들과 다르게 먹고 싶지가 않지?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식은땀이 나. 2025 숫자가 도대체 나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거야? 맞아! 내가 타고 다녔던 버스가 2025번 버스였어. 아, 머리야. 갑자기 머리가 너무 아파.
김미우 병장, 아파아파 바이러스 확진이야. 당장 격리 조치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아마 김미우 병장이 국내 네 번째 확진자일 거야.
아이고, 목이야. 기사님, 사고 났어요? 불이야! 다들 도망치세요! 헐, 다 내가 겪었던 사건들이었어. 나는 지금까지 이 사건들을 겪으면서 계속 죽을 고비를 넘겨왔던 거라고. 그럼 2025는... 머리가 또 아파! 그래, 모든 게 기억났어. 계속 2025를 보고 이상한 기분이 들었던 이유가 내가 2025번 버스에 사고를 당해서 그래.
미우야, 김미우!
미우야, 김미우!
선생님, 미우가 눈을 떴어요.
김미우, 정신이 드니?
엄마, 아빠, 여기가 어디예요?
병원이야, 병원. 기억 안 나?
네, 저 분명 퇴근하고서 호떡 먹고 있었는데.
2025번 버스가 인도로 돌진해서 호떡가게 사장님이랑 네가 크게 다쳤어. 그 사고로 너는 한 달째 혼수 상태였고.
정말요? 근데 제 머리에 달려있는 건 뭐예요?
그건 제가 설명해드리죠. 먼저 깨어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김미우 씨 머리에 장착된 기계는 저희 연구진에서 개발한 혼수 상태에 빠진 환자에게 숫자 신호를 보내는 기계입니다. 환자에게 자극될 만한 숫자 신호를 보내 환자가 다시 의식이 돌아올 수 있게 만드는 기계예요.
자극될 만한 숫자 신호라뇨?
김미우 씨가 지금까지 성장해오면서 뇌리에 가장 강하게 남았던 사건과 관련된 숫자를 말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김미우 씨가 죽을 위기에 있었던 사건들을 어렸을 때부터 순차적으로 말씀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와 관련된 숫자들을 혼수 상태 속 김미우 씨에게 전송할 거예요. 만약 혼수 상태 속 김미우 씨가 사고와 관련된 숫자들의 의미를 잘 분석한 상태라면 마지막으로 자신이 의식을 잃기 전에 본 2025라는 숫자가 전송됐을 때 분명 김미우 씨에게 강한 반응이 올 겁니다. 그러고서 김미우 씨가 모든 걸 깨닫게 되는 순간 김미우 씨는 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날 거예요. 저희 미우가 19살 때 학교 근처에서 자전거를 타다가 유치원차랑 사고 난 적이 있어요. 그때 다리가 골절돼서 한 달 정도 입원했고요.
아들이 군대에서 아빠아빠 바이러스가 한창 유행이었을 때 네 번째 확진자가 된 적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군대에서 엄청 고생했던 걸로 알아요.